안녕하세요. 달봉로또 1073회. 그거 1등 번호는 요거고 나는 뭐 231, 요거 31. 그리고 오래간만입니다. 추첨 시작! 자, 봅시다. 짠짠짠짠짠짠짠짠. 아씨, 나가리네. 초장부터. 짠짠짠짠짠짠짠. 나가리네. 어씨, 짠짠짠짠. 오, 뭐야. 간만에 했는데 이거 뭐야. 씨, 나가리네. 짠짠짠짠짠짠. 16번이 지금 여기서 나오냐? 16번, 18번. 아씨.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아씨. 짠짠짠짠짠짠. 39번 사주. 이건 완전 나가리네, 나가리. 나가리. 역시 간만에도 꽝. 짠짠짠짠짠짠. 아, 날새꼬. 짠짠짠짠짠짠. 날새꼬. 짠짠짠짠. 날새꼬. 짠짠짠짠. 18번. 짠짠짠짠. 힘도 없다. 힘도. 28번. 이렇게 되면 안 된대. 28번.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38번. 여기 또 하나 나왔고, 여기 38번. 아, 끝. <laughs> 아씨.